안녕하세요. 업사이클링 강사 김진선입니다. 여러분 만나서 반가워요. 혹시 업사이클링이란 이야기 들어봤나요? 업사이클링은 버려진 소재나 물건을 재활용해서 새로운 가치를 가진 물건으로 만들어낸 것을 뜻해요. 어, 영어 단어 중에서 업그레이드와 그 다음에 recycle을 합친 뜻이라고 합니다. 오늘 친구들하고 만들어 볼 물건은 이 팔찌인데요. 양말목 소개를 먼저 할게요. 양말목은 이렇게 생겼어요. 자, 이거는 공장에서 양말을 만들고 버려지는 가위밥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 버려지는 물건으로 새롭게 팔찌를 만들어 볼 거예요. 혹시 이런 양말목을 주문하지 못해서 만들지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 어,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떻게 만드시냐면요. 집에서 이렇게 안 신는 양말 있죠. 안 신는 양말을, 양말을 가지고 양말목을 만들 수 있어요. 자, 안 신는 양말을 펼쳐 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자, 볼펜. 자와 볼펜으로 양말을 놓고 그 다음에 자로 일 점 오 센티미터씩 점을 찍어주세요. 일 점 오, 일 점 오, 일 점 오. 자, 그리고 자를 대고 줄을 그어주세요. 이렇게, 그리고 또 자, 이렇게 줄을 그어주시고요. 가위로 이 줄 그은 것대로 잘라주세요. 그런데 여기 있는 양말목처럼 생기진 않았죠, 똑같이. 네, 이거는 어떻게 하냐면 양말 벌려서 손으로 둥글둥글하게 말아주세요. 말면서 둥글려주세요, 손으로. 그러면 이렇게 네, 양말목이 돼요. 자, 이것도 이렇게 해서 집에서도 양말을 가지고 새로운 물건을 만들어 볼 수 있어요. 자, 그럼 이 팔찌를 만들 때 필요한 재료들을 알아볼까요? 저는 보라색, 연두색, 분홍색 이렇게 세 개를, 세 개로 팔찌를 만들 거고요. 그리고 이 흰색 양말목으로는 매듭을 지어줄 거예요. 그래서 총 네 개, 그리고 가위와 집게가 필요합니다. 자, 그럼 이제 만들어 볼게요. 먼저 이 네 개의 양말목을 잡고 가위로 잘라주세요.
자르면 기다란 줄 이렇게 네 개가 됐죠. 그럼 아까 흰색은 매듭한다고 했으니까 남겨두고요. 이 집게로 끝을 고정해주세요. 양말목 보시면 안쪽에 말린 부분 말고 겉에 이렇게 돌려서 깨끗한 부분으로 네, 이렇게 집게를 찝어주세요. 자, 그리고 이제 팔찌를 자세히 보시면 어떤 모양처럼 보이냐면 머리를 따은 것처럼 보여요. 이제부터는 이 양말목을 따아 주실 거예요. 따으실 때는 오른쪽에 있는 것을 네, 이 연두색과 분홍색 사이로 놓고요. 그 다음에 이 분홍색을 다시 가운데로 모아줍니다. 똑같이 반복이에요. 그 다음에 연두색 가운데로 오고, 그 다음에 보라색 가운데로 오고. 자, 이렇게 해서 끝까지 쭉 한번 따주실게요. 한번 따보겠습니다. 양말 재질이 잘 늘어나서 조금씩 늘리면서 해도 돼요. 하나씩 가운데로 모으면서 네, 팔찌를 만들어주세요. 자, 이제 끝까지 다 하셨으면 집게를 빼주시는데 뺄 때에는 여기 풀리니까 잡고 빼주세요. 자, 이렇게 된 것을 이제 묶어야겠죠. 그래서 겹쳐서 두 개를 겹치고, 자, 이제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합니다. 아까 매듭으로 했던 이 흰색 양말을 잡고 할게요. 이렇게 원을 만들어 주세요. 그리고 이 원을 아까 겹쳐진 부분 위에 놓고요. 네, 이 긴 꼬리로 한번 감을 거예요. 이렇게 힘을 주어서 감고, 두 번 감고, 세 번 감고, 한 번만 더 감을게요. 네 번. 자, 한번 쭉 잡아당기면서 감고, 그 다음에 흰색 동그란 원에다가 집어넣으세요. 집어넣고 짧은 흰색 고리를 슉 잡아당기면 네, 이렇게 매듭이 지어져요. 꽉 잡아서 이 흰색 감은 사이 안으로 매듭 진 부분이 들어가도록 힘껏 잡아당겨 주세요. 그러면 여기 실 길이가 다 각자 제각각이니까 가위로 길이를 맞추어서 잘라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팔찌가 완성됐습니다. 자, 이번엔 양말목으로 컵받침을 만들어 볼 거예요. 필요한 재료는 양말목 그리고 이 직조틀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 양말목으로 직조를 해서 컵받침을 만들어 볼 거예요. 자, 그럼 한번 해볼까요? 선생님은 다섯 개, 다섯 개, 다섯 개, 다섯 개, 총 이십 개를 할 거예요. 이십 개만 필요해요, 양말목은. 자, 그래서 보라색 다섯 개, 연두색 다섯 개, 흰색 다섯 개, 분홍색 다섯 개. 이제 한번 만들어 볼게요. 먼저 보라색을 끼울 건데요. 어디에 끼우냐면 볼록 튀어나온 이 부분에 걸어주세요. 걸고 밑으로 쭉 내려와서 얘와 같은 부분에 이렇게 걸어주세요. 네. 또 한번 해볼게요. 여기에 걸고 또 밑에 걸고 이렇게 세로 방향 먼저 쭉 열 개 꽂아줄 거예요. 자, 이렇게 세로를 다 엮었나요? 그럼 이제 가로를 할 건데요. 가로는 하는 방법이 조금 달라요. 가로는 옆에 실을 꽂습니다. 그리고 여기 연두색 실을 밑으로 먼저 통과할게요. 자, 흰색 실을 이 홈에 하나 꽂고요. 그리고 연두 색깔 이 밑으로 들어갈게요. 그런 다음에 두 번째 연두색에는 위로 올라와서 놓고 세 번째 연두색에는 다시 이 실이 밑으로 들어갑니다. 자, 그 다음 연두색은 위로, 그 다음 거는 밑으로. 보면 어떤 규칙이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이렇게 위, 아래로 끼는 방법이에요. 이 보라색은 밑에, 그리고 이 보라색은 위로, 네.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네. 마지막에는 위로 가게 놓고 이 홈에 끼웁니다. 이 방법으로 쭉 열 개를 다 꽂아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직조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여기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제 매듭을 지을 거예요. 매듭 짓는 것도 잘 보세요. 하나를 빼고 그 다음 것도 뺄게요.
자, 그러면 요 구멍 사이로 얘가 통과가 돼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나왔죠? 그 다음 것도 빼볼게요. 빼서 요 구멍 사이로 얘가 나와야 돼요. 이 구멍 사이로 이렇게. 자, 그 다음도 해볼까요? 양말목 하나 빼서 요 구멍으로 통과시킬게요. 통과. 자, 이제 마지막 두 개 남은 것도 한번 완성해 볼게요. 빼서 집어넣고 마지막 빼서 집어넣을게요. 자, 그러면 고리 하나가 남죠. 네, 요거는 앞에 연두 색깔 부분에 넣어서 이렇게 마무리 지을게요. 한 번 더 다시 분홍색으로 넣어서 슉 잡아당겨 주세요. 네, 매듭이 지어졌습니다. 그러면 조금 작을 수도 있는데 이때는 양말목을 이렇게 늘려주시면 돼요. 그럼 늘려서 모양을 잡아주시면 이제 컵받침 모양이 됩니다. 자, 완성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컵받침과 팔찌가 완성되었습니다. 이렇게 안 신은 양말이나 공장에서 버려지는 가위밥으로 만들어 보니 어땠나요? 재미있었나요? 친구들과 함께 만들어 보고 또 컵받침 같은 경우는 여러 개 만들어서 한번 집에서 사용해 보세요. 이렇게 만들어서 에스엔에스에 한번 올려서 자랑해 보세요. 자, 그럼 이제 여러분 안녕!